오늘의 요리는 알리오 스파게티입니다. 첫 번째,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릅니다. 그리고 준비해놓은 마늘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올리브오일이 살짝 데펴지고 있죠. 이걸 마늘이 타지 않게 자꾸 저어주면서 열은 한 중간, 온도는 중간 정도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물이 끓고 있습니다. 스파게티 면을 좀 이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끓는 물에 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에 칠리 플레이크스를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잘 또 저어줍니다. 그리고 준비된 방울토마토를 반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라이팬에 함께 넣고 볶도록 합니다. 네, 한쪽에서는 스파게티 면이 잘 끓어가고 있습니다. 네, 준비해 놓은 해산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만드는 파스타는 전통적인 알리오 파스타라기보다는 조금 먹기 쉽게 저희가 해산물을 가미한 파스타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해산물을 넣고 온도를 높입니다. 그리고 볶도록 하겠습니다. 볶는 동안 저희는 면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또 확인을 해야 되겠죠.
네, 면이 잘 익어가고 있군요. 파스타는 한 3분 정도 끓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끓는 물에 면을 넣어서 3분 정도 끓이는 것이 시간이 가장 적합한 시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산물을 볶으면 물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 물이 사실은 스파게티 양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주 잘 볶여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예, 해산물을 볶은 프라이팬에 저희가 면은 삶은 물을 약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파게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맛있는 스파게티가 완성되고 있는 중입니다. 약간의 올리브 오일을 더 첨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요리는 저희 집의 그 주방장이신 따님께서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스파게티가 거의 완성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예쁜 접시에 스파게티를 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게티 접시에 이제 플레이팅을 하겠습니다. 먹음직스럽게 잘 되겠습니다. 이 정도 양이면 중국집의 꽃배기라고 할 수 있겠죠? 저희 딸 이렇게 손이 크답니다. 어휴, 맛있겠다.
이제 접시 주변에 조금 지저분한 것들을 치우고, 예, 이제 자, 여러분, 이게 완성된 스파게티입니다. 이곳에 약간의 후추와 또 기호에 따라서 치즈를 좀 뿌려서 먹어도 맛있겠죠? 잠시만요. 네, 이곳에 이제 파마산 치즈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치즈를 싫어하시는 분은 안 뿌리셔도 관계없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파마산 치즈를 조금 넣으면 스파게티의 풍미를 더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이래서 오늘의 간단한 스파게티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겨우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 기간 동안 여러분들 정말 맛있게 한번 자녀들과 함께 스파게티를 만들어서 드셔보시고 건강 찾으시고 항상 행복한 가정 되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상 한나와 아빠였습니다. 안녕.